일드 원작으로 둔 하늘에서 내리는 일억 개의 별과 비교, 최고의 이혼, 케이비에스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이정현 기자는 다른 나라 원작을 리메이크하는데 가장 중요하고도 부담스러운 과제는 역시 얼마나 적절하게 현지화할 것인가, 다. 나란히 일본 드라마를 리메이크한 케이비에스 투티비 월화극 최고의 이혼과 티비엔 수목극 하늘에서 내리는 일억 개의 별 역시 서로 다른 매력으로 팬층을 형성하면서도 이따금 엿보이는 어색한 각색과 연출들로 아쉬움을 낳고 있다. 십칠일 씨제이 이엔엠과 닐슨코리아가 발표한 시월 둘째 주 팔에서 십사일 콘텐츠 영향력지수 씨피아이 하단 용어 설명 참조. 집계에서 최고의 이혼 이 위로 신규 진입했고 하늘에서 내리는 일억 개의 별은 십삼 위를 기록했다. 씨피아이 지수는 각각 이백오십칠 점 구와 이백십사 점 오. 최고의 이혼, 케이비에스 제공, 최고의 이혼, 은 삼에서 사 퍼센트대, 닐슨코리아에 머무는 시청률에도 젊은 부부 사이에서 소소한 공감을 얻으며 마니아층을 형성하고 있다. 특히 오랜만에 지상파 안방극장으로 돌아온 배두나의 현실 연기가 여성 시청자들로부터 큰 지지를 받는다. 내가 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출연을 결정했다. 는 배두나는 그야말로 강희루 그 자체로 변신했다. 필요한 순간 곁에 없던 남편 조성모, 차태현 분에게 맑은 얼굴로 그만할래? 이제 당신 필요 없어. 완전 개운하다 고 말하는 휘루의 모습은 담담해서 더 묵직했다. 성무만 몰랐던 진윤영, 이엘, 이 성무와 헤어진 이유에도 공감하는 시청자가 적지 않았다. 유영이 그를 떠난 건 단순히 성무가 자신의 상처, 아버지가 상어의 공격을 받아 사망한 것을 모른 상태에서 상어의 습격을 받아 죽은 사람의 뉴스를 보며 무미건조한 이야기를 했기 때문은 아니다. 그만큼 자기중심적이고 섬세함을 모르는 성무에 질린 것이다. 극은 그런 맥락을 배우가 대사로 줄줄이 읊게 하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풀어냈다. 최고의 이혼, 케이비에스 제공. 그러나 문제는 모든 시청자가 이 러한 맥락을 알아서 이해하고 공감하지는 않는다는 것이다. 원작과 비교하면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데 중심이 되는 성무의 캐릭터가 그렇게 입체적으로 그려지지는 못하는 탓도 있다. 이 때문에 일각에서는 극 전개와 대사가 다소 억지스럽거나 국내 정서에는 들뜨고 여 자들이 표현하지 않는데 성무가 어떻게 하느냐 는 류의 의문도 나오는 것으로 보인다.
아울러 원작이 십 부작인데 반해 십육 부작, 프리미엄 씨엠 구분 기준 삼십이 부작 으로 풀어내려다 보니 내용이 늘어지고 몰입도가 떨어진다는 지적도 있다. 하늘에서 내리는 일억 개의 별, 티비엔 제공, 최고의 이혼, 은 그나마 원작이 오 년 전 선보인 것이지만, 하늘에서 내리는 일억 개의 별, 은 무려 십육 년 전 작품이라 현지화와 더불어 시대의 트렌드에 맞게 각색하는 과제까지 안았다. 오랜만에 복귀한 서인국은 김무영이라는 묘한 남자를 자신만의 해석을 통해 매력적으로 그려내며 극의 몰입도를 높이고 있지만 뭘 해도 치명적인 인물이라는 남주인공 캐릭터 자체가 사실 국내 정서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다. 하늘에서 내리는 일억 개의 별, 티비엔 제공 일본 대중가요 가사를 떠올리게 하는 제목만큼이나 스토리 역시 주인공들의 어두운 어린 시절부터 시작해 살인사건, 부잣집 아가씨를 홀리고 그의 친구와 로맨스를 이어가는 과정 등이 복잡하게 얽히면서 대중성을 확보하기에는 한계가 있는 것이 사실이다. 특히 원작 결말의 경우 국내 대중의 눈높이로 받아들이기 어려운 부분이 있어 이를 어떻게 풀어낼지도 주목된다. 다만 주 조연을 불문하고 배우들이 보여주는 안정된 연기력에 힘입어 극 몰입도 자체는 높아 시청률도 삼 퍼센트대를 꾸준히 유지한다. 씨제이 이엔엠 제공 용어 설명, 씨피아이 지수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등 지상파 방송 삼 사와 씨제이 이엔엠 일곱 개 채널, 티비엔 및 오씨엔 온스타, 일오빈 올리브 엑스티브이엔에서 프라임 시간대 방송되는 드라마, 연예 오락, 음악, 인포테인먼트 프로그램을 대상으로 인기도를 파악하는 지표다. 이 지수는 주간 단위로 프로그램 관련 직접 검색자 수, 국내 주요 포털 여섯 개사, 소셜미디어 버즈량, 블로그 게시판 에스엔에스 전수조사 두 가지 실측 데이터를 이백 점 기준 표준 점수로 환산해 산출한다. 엘아이에스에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시월 십칠일 여섯 시 송고.